안녕하세요. 감동 트로트 여러분. 요즘 트로트 좋아하시는 분들 참 많으시죠? 저도 저녁에 티비 틀어놓고 트로트 무대 보면 마음이 참 따뜻해져요. 오늘은요, 유월 한 달 동안 팬클럽 회원수가 많이 늘어난 트로트 가수들 이야기 좀 해보려고 해요. 요즘 누가 제일 인기 있는지 딱 보면 알 수 있겠더라고요. 혹시 여기서 여러분이 좋아하는 가수도 있을지 모르죠? 오 위는 박지현 씨입니다. 팬클럽 이름은 엔돌핀인데요. 오월에 오만 삼천오백구십일 명이었는데 한 달 동안 천팔십 명이 늘어서 지금은 오만 사천육백십오 명이랍니다. 노래 잘하고 인물도 좋으니 인기가 꾸준하죠. 사 위는 강문경 씨예요. 팬클럽 이름은 뽕신사랑이고요. 오월에 일만 사천삼백이십 명이었는데 천사백십이 명이 늘어서 현재는 일만 육천오백삼십이 명이 됐습니다. 요즘 방송에서도 자주 보이니 팬들도 자꾸 늘어나네요. 삼 위는 박서진 씨입니다. 팬클럽 이름이 닻별이에요. 참 예쁜 이름이죠. 오월에 오만 칠천삼백구십칠 명이었는데 무려 삼천이백팔십팔 명이 늘어서 지금은 육만 이백사십육 명이랍니다. 인기도 많고 팬층도 두터운 가수예요. 이 위는 손빈아 씨입니다. 팬클럽 이름은 빛나는별. 오월에 일만 삼천사백삼십오 명이었는데 한 달 사이에 이천오백구십오 명이 늘어서 일만 육천십일 명까지 올라갔습니다. 요즘 방송에서도 참 밝고 매력있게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일 위는 김용빈 씨예요. 팬클럽 이름은 사랑빈인데요. 오월에 이만 육천이백사십일 명이었고 무려 사천이백구십 명이 늘어나서 지금은 삼만 이천백이십일 명입니다. 가창력도 좋고 이미지도 좋아서 팬이 빠르게 늘고 있어요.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가수도 있으셨나요? 저는 박서진 씨 보면 괜히 힘이 나고 웃음도 절로 나오더라고요. 여러분의 최애 가수 댓글로 한번 적어보세요. 같이 이야기 나누면 더 즐겁잖아요. 좋아하는 가수에게 힘이 되어주는 것, 그것만큼 기쁜 일이 또 있을까요? 우리 같이 즐겁게 트로트 응원해요.